슬라이스를 방지하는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어떻게 보면 더 간단한 동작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처럼 스윙을 할 때 다운스윙 시작 때 오른발 뒤꿈치가 너무 빨리 떨어지는 경우가 슬라이스를 유발하는 동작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른쪽 뒤꿈치가 너무 빨리 떨어지게 되면 몸이 앞으로 열리게 되면서 클럽 페이스가 열리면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옆에서 동작을 한번 보시면 다운스윙 때 뒤꿈치가 빨리 들려버리면 이런 식으로 몸이 열리면서 클럽 페이스도 열리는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시면 오른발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거예요. 자, 뒤꿈치를 최대한 나중에 뛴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최대한 붙여서 임팩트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이 띄어질 수 있게 이런 동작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늦게 오른발이 따라올 수 있도록 연습.